자, 이거는 3편입니다. 페인트 브롤에서는 클랜시가 빠질 수 없지. 클랜시 갑니다. 아, 진짜 땀난다. 겨드랑이에 땀난다. 들어가자. 내 거야. 내 거야, 이 자식아. 내 거야, 내 거야. 응, 내 거야. 어차피 안 되쥬? 내가 할 거쥬? 야, 너 지금, 너 이제 안 됐다? 너 지금, 아. 내 건데? 얘들아, 막아야 돼! 안 돼. 오케이. 멀 나이스! 와리골! 나이스, 나이스. 와봐, 와봐. 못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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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지. 아무것도 못하지. 좀 잘해야 돼. 물 나이스! 클래시가 이래서 좋은 거야, 얘들아. 그렇지! 그렇지, 얘들아, 잘했어. 그렇지, 내가 스타 플레이어지. 나이스쥬. 다 풀할래, 얘들아? 오케이, 가자, 팬이야? 오케이. 와, 다행이다. 빠라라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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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라라. 갑시다. 아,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갑오징어 제키가 또 이거 상점에 나와가지고 이거 사고는 싶은데. 갑니다. So you, let's do this. 아이, 망했다. 자, 이거 우리가 좀 독차지해야 됩니다. 얘들아, 독차지하자. 물. 물. 어. 아, 다행이다. 그래도. 자, 얘들아, 긴장해라. 나 실버다. 너네 이제 나 이렇게 되면은, 울, 나이스. 빠밤, 빠밤, 빠밤. 나이스! 일로 와봐. 물, 못하지, 못하지. 아무것도 못하지. 와봐, 와봐. 못하지? 야, 포코야! 포코야, 너.
내가 어? 클랜시가 좋다고 생각해. 솔슈에서는 정말 못했는데 이거. 야, 얘들아, 내가 아이 뭘 말하람 나이스주. 오케이. 이번에도 스타 플레이어 됐다. 얘들아, 친추할래? 됐어. 칭찬. 잘했어요. 자, 됐어. 아, 아깝당. 초이기. 오, 540개. 오케이. 제가 또 이렇게 다 모아놨죠, 이거 거의. 또 모아놨습니다. 너무 힘들게 모았어. 봐봐요. 네, 여기까지 모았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 해가지고 뭐라라? 됐죠? 두 개밖에 안 됐어. 스타드롭. 자, 조금만 더 있으면 뭐야? 예? 아니, 그냥 할게요, 이거. 자, 이번에는 아니, 나 뭐하냐? 나 뭐했냐? 수락했어. 뭐야? 아니, 이게 아닌데. 다음 편에 개.